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기능은요, 너무 중요한 지문입니다. 별표해 주세요. 우리 간만에 라이언만 한번 그려봅시다. 아, 이 지문 중요한 지문입니다. 라이언 간만에 한번 그려보. 오, 눈이 이렇게 해야 돼. 일단 눈, 눈썹을 좀 진해야 됩니다. 지금부터 라이언 그리기 들어갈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. 이 년째 그리고 있는 친구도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네라고 대답하지만 티나. 아유, 저의 라이언은 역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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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발라마. 자, 이렇게. 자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말 있죠? <laughs> 수미잡이야. 해주세요. 자, 우리 나경이는 그래, 공부 열심히 하는 걸로. 네? 어피치요? 어피치가 뭐죠? 복숭아. 복숭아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생겼나요? 비슷하죠? 된 거 아니야? 아, 이런 걸 할 수 있어요. 뭐 이렇게 하고, 이, 아닌가? 이거, 이거 됩니다. 눈을 이렇게 좀 이렇게 붙인 다음에, 오? 뭔지 알겠죠? 네, 셀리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알아봐줘서. 자, <laughs> 얘는 이제 일탈의 긍정적 기능인데.